안녕하세요. 강쌤 영어입니다. 오늘은 because 혹은 because of에 대해서 학습할게요. 우리 앞에서 배웠던 간접 의문문에 비하면 이거는 너무너무 쉽습니다. 자, 이거의 시험 포인트는 뭐냐면요. 여러분 사실 because를 모르는 친구 없죠. 뭐 왜냐하면 뭐뭐 때문에로 이제 여러분이 기억을 하고 있을 건데 일단 해석은요. 뭐뭐 때문에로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. 얘는 품사가 팔품사 중에서 접속사입니다. 여러분 접속사의 기본 어순이 뭐냐면요. 자, 만약에 앞에 접속사다 그 녀석이 그러면 뒤에 항상 주어와 동사, 즉 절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. 해석할 때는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로 해석하시면 되겠죠. 그런데 내가 알고 있던 이 because가 뒤에 갑자기 자, 주어 동사가 아닌 of가 따라오게 돼 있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 of는 전치사입니다. 전치사는요, 꼭 누구랑 노냐면 바로 명사하고 놉니다. 그래서 제가 전치사는 항상 명사랑 놀기 때문에 자, 요 두 개를 합쳐서 전명구라고 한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. 자, 그래서 만약에 전치사가 보인다. 그럼 주어 동사가 나오면 안 되고 명사가 따라와야 됩니다. 자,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because of the loud noise. 자, 여러분 because 뒤에 of가 보이죠? 아, 전치사네. 그러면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안 됩니다. 바로 noise라는 지금 명사가 온 거예요. 자, 바로 시끄러운 소음 때문에. 자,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절, 주절이 나오는 겁니다. 나는 couldn't sleep, 잘 수가 없었다. Last night, 지난 밤에. 요렇게 해석이 되겠죠. 두 번째, the game. 자, 그 게임은 was cancelled. 자, 취소됐습니다. 요렇게 이 앞에 주절이 나오네요. 그 다음에 because가 나왔어요. 자, 여러분 그때 because 나오면 뭘 본다? 뒤에 절이 나오는지 of가 나오는지 보셔야 됩니다. 어, 여기 보니까 of가 나오죠? 자, of가 나오면 명사가 와야 된다 했습니다. 바로 the storm이라는 명사가 왔죠. 그래서 해석을 바로 그 폭풍 때문에 게임이 취소되었다, 경기가 취소되었다 라고 해석이 될 수 있겠네요. 자, 세 번째, 피터는 couldn't play. 자, 경기를 할 수 없었다, soccer. 바로 축구를 할 수 없었답니다. 왜냐하면 자, 볼게요. because 나왔어요. 자, 그러면 뒤에 of인지 절인지 봐야 돼요. of가 와 있네요. 그렇다면 the rain이라는 명사가 오는 게 맞겠죠.
자, 결국 비 때문에 피터는 축구를 할 수 없었다라는 뜻입니다. 그러나 만약에 자, 방금 했던 이 문장에서 피터는 자, 축구 경기를 할 수 없었다. 자, because 똑같은데 자, of가 오지 않고 이렇게 it rained라는 새로운 주어와 새로운 동사 이렇게 절이 온다면 해석은 똑같습니다. 비가 왔기 때문에 피터는 축구를 할 수 없었다고요. 그 앞 문장은 비 때문에 축구를 할 수 없었다. 어쨌든 의미는 상통하는데 아, 요런 식으로도 쓸 수 있겠구나라는 걸 여러분이 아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이 접할 수 있는 시험 문제 중에 자, 나는 학교를 가지 않았다. 왜냐하면 자, 열이 높아서. 여기 보니까 a가 있죠. 그럼 a가 있다는 소린 뒤에 명사가 나온다는 뜻입니다. fever, 바로 고열 때문에 학교를 안 갔다는 겁니다. 그럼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because만 떨렁 올 수는 없고요. 요 사이에 of가 와야겠죠. 그래서 이 번 문장은 틀렸다는 겁니다. 사 번 문장 보시면 because of라고 돼 있죠, 여러분. 그러면 of 뒤에는 명사가 와야 되는데 지금 I didn't study라는 주어 동사가 나왔죠. 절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 of 뒤에는 절이 나올 수가 없죠. 그럼 여기서는 이 문장이 맞으려면 of를 삭제를 하면 이제 맞는 문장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사 번 문장도 틀린 거예요. 바로 오 번 문장처럼 나는 잘 잘 수가 없었다. 잠을 잘 수 없었다, 지난밤에. 왜냐하면 자, because하고 of가 나왔죠. 그러면 어 of가 나왔네. 그럼 명사가 나오겠구나. 자, 명사 찾으셔야 되죠. the가 나오는 거 보니까 명사 나올 것 같네요. 바로 loud는 music을 꾸미기 위해서 나온 형용사고요. 바로 music 여기 명사가 있죠. 자, 그래서 시끄러운 음악 때문에. 그런데 그 시끄러운 음악은 from next door. 바로 옆집에서 이제 큰 소리가 나서 못 잤다는 그런 문장이라서 이거는 맞는 겁니다. 삼 번 보시면 나는 자, 너무 피곤했다라는 문장이에요. 왜냐하면 because입니다. of가 있어요, 없어요? 없죠. 그럼 주어 동사 나올 수 있는 거죠. 바로 새로운 주어 동사. 나는 일했다 all day long. 정말 하루 종일 길게 일을 했기 때문에 나는 너무 피곤했다라는 옳은 문장이 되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여러분 조심할 게 바로 일 번 문장인데요. 자, 어, 형태적으로 보면 I got up late. 나는 늦게 일어났다. Because 자, because 뒤에 of 없죠? 그러면 제가 주어 동사 나올 수 있다고 했습니다. 나는 was 어, 맞네. 이거 그러면 맞는 문장이네 라고 생각하겠지만 이 문장은 틀렸습니다. 왜냐하면 정말 왜냐하면 해석을 하셔야 돼요, 여러분. 일 번 문장은 자, 내가 늦게 일어난 거, 그래서 그리고 학교를 늦은 거. 자, 늦게 일어난 늦잠이 원인이 될 거고요. 그쵸? 그래서 결과적으로 학교에 늦은 지각한 것이 결과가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원인과 결과 중에 because는 어디에 붙어야 될까요? 바로 뭐뭐 때문에 라는 이 원인을 나타내는 문장에 because가 붙어야 되는 거죠. 따라서 지금 because가 여기 결과를 나타내는 문장에 붙어 있기 때문에 틀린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맞으려면 because가 맨 앞으로 가서 자, 나는 늦잠을 잤기 때문에 학교에 늦었다 해야지만 일 번 문장은 맞는 겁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지만 또 여러분이 틀린 문장과 맞는 문장을 구별할 수 있게끔 학교에서 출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 조심하시면서 이 문법을 공부하시면 아마 실수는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